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감성지킴이, 여러분의 힐링 도우미 김지우입니다. 코믹부터 액션, 오컬트 장르까지 다양한 작품들로 유난히 핫했던 2024년 극장가. 그렇다면 2024년 한 해 동안 관객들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던 영화는 어떤 작품일지 저와 함께 지금부터 알아보시죠. 그럼 스타트! 2001년에 있었던 홍제동 방화 사건을 모티브로 제작된 작품이죠. 한국 영화 박스오피스 5위에 이름을 올린 작품은 바로 영화 소방관입니다.
네, 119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기 여기 홍제동인데요. 지금 불난 것 같은데? 나는 신고했으니까 몰라요?
구조차, 구조차, 홍제동 상가 화재 출동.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화재 진압과 전원 구조라는 목표만을 가지고 투입된 소방대원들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그린 영화 소방관. 영화 소방관은 사건 현장을 그대로 재현해내 관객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죠. 그래서일까요? 소방관은 개봉 3주차 주말에 250만 관객을 돌파하고 현재까지 순항 중인데요. 한국 영화 흥행 대열에 이름을 올린 5위 작품은 바로 영화 소방관이었습니다. 배우 조정석 씨가 파격 변신을 선보여 화제를 모았던 작품이죠. 영화 파일럿이 471만 명의 관객을 기록하며 한국 영화 박스오피스 4위를 차지했습니다.
한정미입니다.
그러니까 내 이름으로 항공사에 지원을 했다고.
와, 언니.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영화 파일럿은 하루아침에 스타 파일럿에서 실직자가 된 한정우가 파격 변신 후 재취업에 성공하며 벌어지는 일들을 담은 코믹 영화인데요. 특히 조정석 씨는 한정미 역할을 위해 지압 마사지와 저탄고지 식단을 감행, 7kg을 감량해 날렵한 턱선을 뽐내며 극의 재미를 더했죠. 4위는 코믹극의 저력을 보여준 영화 파일럿이었습니다. 한국 영화 박스오피스 3위를 차지한 영화는 관객 수 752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바로 9년 만에 돌아온 후속 영화 베테랑 2입니다.
내가 죄 짓고 살지 말라 그랬지.
나쁜 놈은 끝까지 잡는 베테랑 서도철 형사의 강력범죄 수사대에 막내 형사 박선우가 합류하고, 서도철과 박선우가 합심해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연쇄살인범을 쫓는 과정을 담은 영화 베테랑 2.
거의 모든 장면을 스턴트 없이 했고요.
이 폐라 그러잖아요. 폐가 되게 이쁘고 좋더라고요. 동작들이 참 힘있고 굉장히 잘 소화해내줬어요.
혜인 씨가 훨씬 잘해요. 액션. 제가 묻어갔죠.
촬영장을 놀라게 했다는 후문이 전해진 정해인 씨의 액션은 영화 베테랑2에 빼놓을 수 없는 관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특히 대부분의 액션 장면을 대역 없이 소화했다고 밝혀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정해인 씨는 이후 제45회 청룡영화상에서 남우조연상과 인기상, 이관왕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2년 전에 청룡영화상에 와서 황정민 선배님께서 저랑 같이 시상을 하셨는데 그때 재미있게 신명나게 놀아보자고 하셨는데 진짜 재미있게 찍었습니다.
2024년 한국이 사랑한 영화 3위, 바로 영화 베테랑2였습니다. 시리즈 누적 관객 수가 무려 4천만 명을 돌파하며 한국 영화계의 한 획을 그은 작품이 있죠. 1,150만 명이 넘는 관객 수를 기록한 범죄도시 4가 한국 영화 박스오피스 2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야, 이 진짜 잡아야 돼.
괴물 형사 마석도가 대규모 온라인 불법 도박 조직을 움직이는 빌런들에 맞서 범죄 소탕 작전을 펼치는 이야기를 담은 영화 범죄도시 4.
이 사건 제가 하겠습니다.
진실의 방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 이 아저씨한테 죽는 거야.
들 지금 어디 있어?
혹시 영화 범죄도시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무래도 트레이드마크와도 같은 배우 마동석 씨가 단번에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영화 범죄도시 시리즈는 주인공 마동석 씨와 각 시즌마다 다른 빌런들을 매치해서 특별한 극의 전개를 이어갔죠.
너 나 같이 좀 가야 돼.
뭐 남는 게 있어? 협조라도 하지. 니네 누군지 아니?
안 나와?
또 못 살게 구네 또. 가자!
한국판 히어로와도 같은 마동석 씨표 액션에 코믹 한 스푼 넣어 완성된 범죄도시 4. 범죄도시 5 역시 마석도 형사와 함께 지난 시즌들을 복습하고 있으면 금방 돌아오겠죠. 2024년 쟁쟁한 작품들 사이에서도 당당히 1위를 차지한 영화입니다. 한국 영화 박스오피스 영광의 1위는 무려 1,191만 관객을 기록한 영화 파묘.
관에서 뭐가 나왔다고 이 사람아!
뭐가 나왔다고 거기서. 겁나 험한 게.
영화 파묘는 거액의 돈을 받고 의뢰를 받은 무덤을 이장하며 벌어지는 기이한 이야기를 담았죠. 2024년 한국의 오컬트 장르 열풍을 불러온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작품인데요.
김고은 배우님의 얼굴에서 되게 굉장히 한국적인 그런 요소도 있고 카리스마, 날카로움 또 여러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섬찟했어요. 투잡 뛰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특히 무당 화림을 연기한 김고은 씨는 고난도 대살굿 연기를 완벽 소화하며 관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죠. 제45회 청룡영화상에서는 여우주연상 수상의 영예를 안기도 했는데요.
올 한 해는 정말 영화 두 편으로 관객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었던 정말 저에게는 꽉 찬 한 해였는데요. 이렇게 또 두 편 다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시고 또 작품으로서도 인정을 받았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함께 해주신 분들의 한 분 한 분의 얼굴들이 막 떠오릅니다.
2024 올해의 여성 영화인상에서는 연기상을 수상하며 또 한 번 진가를 입증했습니다. 저 역시 남다른 몰입감을 주는 김고은 씨의 매력에 푹 빠져서 N차 관람을 이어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올 한 해 한국이 가장 사랑했던 작품은 영화 파묘였습니다. 2024년 연말 특집으로 색다르게 준비해본 시간 다들 어떠셨나요? 2025년에는 또 얼마나 다양한 작품들이 찾아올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2025년에도 저와 함께해 주실 거죠? 그럼 안녕!